우리 동포들이 사는 전 세계 곳곳엔 대한민국의 교육과정에 따라 재외국민 자녀를 가르치는 한국학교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 내 십여 개 한국학교는 최근 학생 수가 계속 줄어 재정 문제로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무슨 영문인지 박승호 리포터가 취재했습니다.
태극기와 중국의 오성홍기, 학교 깃발이 나란히 휘날리고 학생들은 자랑스러운 한국인이 되자는 교훈을 보며 등하교하는 곳. 중국 상하이 민항구에 있는 한국학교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상하이 동포사회가 뜻을 모아 기금을 마련하고 한국 교육부와 중국 국가교육위원회로부터 설립인가를 받아 처음 문을 열었습니다. 상하이에 거주하는 초중고생 총 팔백육십여 명이 한식으로 된 급식을 먹으며 한국 교육과정에 따라 한국인의 정체성을 기르고 있습니다.
우리 애들이 어, 애국가를 먼저 알기 전에 중국 의용군 행진곡을 부르는 걸 보고 자녀들의, 아, 애들의 정체성이나 민족성에 대해서 굉장히 진지하게 고민을 하게 됐고, 그래서 한국학교에 진학을 하게 됐습니다.
이 학교도 다른 한국 학교처럼 운영 예산의 일부를 관련법에 따라 교육부가 지원하고 나머지는 수업료 등 학비와 기부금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최근 재정위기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중국을 떠나는 우리 국민이 늘면서 재학생 수가 계속 줄다 보니 예산에서 비중이 가장 큰 학비 수입이 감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대적으로 코로나라는 방역이 강화됐던 기간을 삼 년 동안 지내는 과정에서 급격히 한국 교민의 수가 줄어드는 관계로 인해서 현재 학교의 재정 상태도 상대적으로 악화되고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런 사정은 중국 내 다른 학교들도 비슷합니다. 특히 건물을 빌려 운영하는 한국 학교들은 임대료 납부에도 어려움을 겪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어쩔 수 없이 학비를 인상하고는 있지만 남은 학부모들의 부담이 늘어나는 데다 미봉책에 불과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더 감소하면은 학교 교육과정 운영상에 더 어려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교원 감소에 따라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또 재정 문제와 관련해서 그 선생님들의 복지라든지 처우 개선 문제가 따라가지 않으면 이제 선생님들의 어떤 지원을 기피하는 현상도 어, 따라올 수도 있고.
한인사회가 오랜 기간 우리 정부와 국회에 지원을 호소한 결과 재외국민 교육지원 예산을 안정적으로 지원한다는 법안이 이천십구 년에 통과됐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지원 내용이 미흡해 실질적인 효과는 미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의 지원으로서는 지금 현재는 어려운 실정에서 할 수가 없습니다. 국회에서 재외국민들의 자녀 교육에 대하여 예산을 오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려 주시면은 고맙겠다 이거죠.
중국에서 우리 청소년들을 한국인의 정체성과 긍지를 가진 인재로 키워내는 한국학교가 기능을 충실히 이어가기 위해선 우리 당국과 국회의 관심이 시급해 보입니다. 중국 상하이에서 와이티엔 월드 박승호입니다.